지린 형 방향으로 해주세요.
안녕.
뭐예요? <laughs> 왜요?
오늘 오프닝 없어. 오늘 만나야 될 동물 친구들이 많아.
많아요?
어.
오늘 뭐 특집이에요?
그렇지. 특집인데 어떤 특집인지 퀴즈를 잠깐 맞춰봐.
네.
네가 여태까지 촬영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단어랑 연관이 있어.
지명이 실물이 예쁘다? 이런 거를 행동 통과라고 하죠. Enrichment.
인닌치먼트요.
하나, 둘, 셋.
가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요?
반갑습니다. 말씀 많이 듣고 왔습니다. 코끼리 만날 준비는 다 되셨나요?
오늘 코끼리가 먼저예요?
네, 코끼리가 먼저입니다.
어, 네, 준비되었어요.
생각 안 하고 오신 것 같은데 어떻게,
어, 코끼리인지, 코끼리가 첫 번째인지 몰랐어요.
그러면 어떻게 좀 취소할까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요? 관계자의 출입 금지.
이제 들어가시면 이제 관계자가 되시는 거예요.
네.
네, 여기서는 이제 말씀하셔도 되고요.
와, 여긴 뭐예요?
코끼리가 이제 나오는 방사장이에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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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럼 여기서 코끼리들이 노는 곳이에요?
네, 코끼리들이 노는 곳입니다. 저희가 이제 할 일은 코끼리가 이제 노는 데 있어서 먹이를 먹어야 되잖아요.
아, 네. 네.
이제 건초가 있어요.
네.
코끼리가 가장 잘 먹는 마른 풀인데 그걸 이제 올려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네. 네. 아, 몇 킬로예요?
음, 제일 큰 애가 오천 킬로그램, 오 톤. 그 다음 애가 이제 이 점 오 톤. 그 다음에 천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있어요.
오 톤이면은 밥을 얼마나 먹어요, 한 끼를?
저희가 준비해 주는 것만 해도 거의 백 킬로그램가 넘어요.
한 끼예요?
예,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아, 하루 종일? 아, 저 또 궁금한 게 좀 찾아보니까 똥을 좀 약간 푸짐하게 싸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푸짐하더라고요.
엄청나죠. 먹은 게 굉장히 많으니까 정말 푸짐합니다.
아,
여태까지 본 애들 중에 가장 푸짐하실 거예요.
아, 와우.
한 끼 식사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건초가 있어요.
네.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요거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저 위에다가 이제 올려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아, 아 위에서 이렇게 그걸 대롱대롱 매달린 채로 먹어요?
맞아요. 대롱대롱 매달린 거 이제 코를 이용해서 코가 이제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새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아, 아, 여기 안에 이걸 넣구나.
네. 자, 위에 한번 보세요.
어, 내려와요.
내려오죠?
아, 이거 다 먹은 거예요.
네, 어제 다 먹은 거고요.
체인지.
네, 맞아요. 그 위에 끼우시면 돼요.
어, 안 무거워.
잠시만요. 이제 힘들지 않으시죠?
네.
네, 아직 오분의 일도 안 올라왔어요.
선수 교체할까요?
네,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네, 힘드시죠? 오케이, 스톱. 수고하셨습니다. 달아 올린 거 한번 보시겠어요?
어, 뿌듯해.
뿌듯하죠? 코끼리 코가 저기까지 닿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높죠?
한 몇 미터예요?
한 사 미터까지 닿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힘드시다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세 번을 해야 돼요.
아.
네. 맛있게 먹고 있죠?
우와.
지금 아까 이렇게 높이 달아줬잖아요. 높이 달아줌으로 해서 입을 벌리고 상아라든지 입 안에도 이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야생에 이렇게 이런 걸 잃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야생에서도 이제 높이 있는 거를 따먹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높이 달아주고 건초뿐만이 아니고 당근, 사과, 고구마, 영양제 그런 거를 계속 공급을 해서 건강을 잃지 않도록.
어, 네. 아, 몇 살이에요?
내 친구가 구십 년생이에요.
어, 저랑 동갑이에요.
네, 구십 년생이니까는 네.
어, 비공개인데, 내 나이는?
<laughs> 아, 그냥 막 네, 코끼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방을 치워주는 이제 작업을 하실 건데요.
<laughs> 말해버렸네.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죠.
삽으로 치워요?
네.
저는 사실 손으로 줍는 줄 알았어요.
아이. 자, 이제 이제 코끼리가 이제 밤새도록 변을 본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한번.
어떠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생각보다 으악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
되게 생각보다 흙 같아요. 와!
네.
향긋한 향이 확 올라왔어요, 지금.
네네네네. 한번 <laughs> 계속, 계속.
아, 진짜 무겁네. 이 한 덩이,
자, 부지런히, 부지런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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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덩이.
시간이 별로 없어요.
방금 향긋한 향이 확 왔어요.
아직 굉장히 치울 게 많아요. 저 앞에 보이시죠? 저거 다 치워야 되니까 부지런히.
Bye.
어, 어제 그 말씀드린 철염품이고요. 뭐라도 말씀이라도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세요.
물어보고 싶은 건
영어로.
코끼리에 대해 궁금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갑자기 하나도 없어졌어요.
갑자기 궁금한 게 없어요.
갑자기 너무 많았거든요.
갑자기 궁금한 게 없어.
어, 갑자기
막,
궁금한 거 많은 눈빛인데?
하나도 없어졌어요.
막 없어서.
머리가 하얘졌어요. 뭐 이런 경우가 있나요?
Uh, he wants to ask you how you feel about the elephants in Netherlands because you've been here for a few days now.
Good, positive. Everything's working out really fine. We're going to bring the big, the big bull's going to be coming in in a moment. So Cossack is coming in, so we'll do the training with him.
저 오늘 촬영 접을래요. 바이바이.
영어 잘하시네요.
<laughs> 저 근데 아까 물어보고 싶었던 게 너무 많았는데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네. <laughs> 네네. 아, 그때는 좀 집중을 좀 해야 돼가지고.
그러니까요. 우와. 발톱 그거 왜 케어하는 거예요?
네. 그 코끼리 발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친구들이라서 그 몸 무게가 다 여기 쏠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발톱에 무리가 많이 와요.
아, 그렇겠다.
그래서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지, 안 그러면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은 코끼리 건강에 되게 치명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발톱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아. 네. 아.
그래.
귀는 왜 만져준 거예요?
아, 귀. 귀에는 귀 뒤쪽에 이제 혈관이 있거든요.
아.
거기서 이제 채혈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지금 적응 훈련을 하고 있고요.
아.
피 검사로 인해서 이제 건강 관리를 뭐든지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채혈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호시가 좋아. 좋아. 분명히 그렇죠.
그럼 제가 해도 될까요?
한번 한번 해보세요.
호시가 좋아.
당연히 네.
누구나 성공해요?
특별한 건 아닙니다.
오, 여기 어디야? 어,
가까이 가셔도 됩니다.
어, 진짜요? 어, 안녕. 얘는 이름이 뭔가요?
이 친구 이름은 세븐이고요. 지금 네, 로스트밸리에 있는 기린을 이끌고 있는 대장 기린이에요.
어머, 얘도 있네?
천지라는 친구고요. 세븐의 엄마예요. 천지가 이제 장순이의 딸이고요. 장순이가 지금 서른네 살이고요. 지금까지 무려 열여덟 마리를 낳았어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낳은 기린인가요?
네, 기록상으로 가장 많이 낳아서 기네스북에 등록이 돼 있는 친구입니다.
어머, 여기 혓바닥 딱 너무 딱이겠다.
네, 이 안에 먹이를 넣어줄 거고요.
네.
혀가 길어서 그냥 먹이만 넣어주면 한 오 분도 안 돼서 금방 다 먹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 안에 공 같은 거 넣구나.
네, 네. 볼 안에 공간이 있어서 이 안쪽에 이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사료를 넣어주면 이 공을 계속 만지작거리면서 사료가 흘러나오는 거를 먹을 수 있게.
네. 어.
사료예요?
네, 이 초식동물 친구들이 달달한 맛 나는 사료를 가장 좋아해요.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네, 맡아보셔도 돼요. 약간 달짝지근한 맛 냄새 날 거예요.
오! 드셔보셨어요?
처음 왔을 때 먹어보고 그 이후로 안 먹어봤습니다. 먹이를 뭐 안쪽으로 해서
이거 말고 또 뭐 다른 것도 하시는 게 있어요?
일단 혀로 핥는 걸 좋아하고 단 거를 좋아하니까 국자나 이제 프라이팬 같은 거, 요즘 그 유행하는 호땅을 발라줘요.
Enrichment? 네. 인싸구나. <laughs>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하루에 먹는 풀의 양만 한 사십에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돼요.
네.
별도의 영양제도 따로 챙겨주고 있고, 이 친구들이 처음에 급하게 먹고 계속 되새김질을 하는 친구여서 또 사람처럼 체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소화제라든가 소화 활동을 도와주는 그런 또 같이 급여를 해주고 있어요.
어? <laughs>
지금쯤 입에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해볼까요?
옆으로 물고 계셔보세요. 더 가까이 보실 수 있어요. <laughs>
어디 손으로 주는 것 같은데.
네.
에?
네. 기린 혀 방향으로 해주세요.